꿈꾼 거를 기록해 보겠습니다. 지금 내가 소파에 앉아 있습니다. 우리 남편이 원래 그 거실에서 자요. 시원하다고 소파 앞에서 잡니다. 꿈에서도 소파 앞에서 누워있는데 여기 중문, 오른쪽에 중문 앞에 검정색 벌레, 검지손가락보다 약간 작은 5cm 미만, 4cm 정도 되는 검정색 바퀴벌레 같은 벌레가 두 마리가 있어요. 내가 그걸 보고서 우리 남편에게 벌레가 도망가면은 안 되니까 입으로만 뻥끗뻥끗 말 소리가 안 나오게 보면서 얘기를 했어요. 에프킬라, 에프킬라, 에프킬라 빨리 뿌려서 죽여야 된다고 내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랬더니 처음에는 못 알아듣습니다. 계속 내가 아무리 얘기해도 못 알아들어요. 에프킬라, 에프킬라, 에프킬라 못 알아들어요. 우리 남편이. 그러더니만 나는 벌레가 도망갈까봐 걱정이 됐는데 드디어 우리 남편이 에프킬라를 찾아가지고 뿌립니다. 뿌리는데 아, 이제 됐구나 하고 내가 등을 돌렸어요. 그랬는데 내 등에다 대고 또 에프킬라를 분무를 하는 겁니다. 칙 하고 뿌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벌레 잡으랬더니 왜 나한테 뿌리고 있어? 어? 벌레는 잡은 거야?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이제 꿈에 깼는데요. 주여, 도대체가 이게 도대체 무슨 꿈인지 알려주세요. 예수 이름으로 아멘.